가수 혜은이가 칠십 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모습을 감췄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었습니다. 가까운 지인들도, 함께 일해오던 스태프들도, 오랜 세월 그녀를 사랑해온 팬들도 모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으며 노래를 부르던 그녀였기에 그 충격은 더욱 깊었습니다. 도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이렇게 갑작스럽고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던 걸까요? 사실 혜은이 씨는 최근까지도 건강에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병원 검진에서도 별다른 이상 소견은 보이지 않았고 그녀 자신도 아직 목소리가 남아있는 한 노래를 멈출 순 없다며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주변에서는 저 나이에 저렇게 무대에서 에너지를 뿜어내는 건 정말 대단하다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그런 그녀가 갑작스럽게 병원에 실려갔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모두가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입원 당일, 그녀는 지인들과 가벼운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밝은 얼굴로 농담을 건네고 자신의 다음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던 찰나, 갑자기 숨을 몰아쉬며 자리에 주저앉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일 거라 생각했지만 그녀의 상태는 곧 심상치 않게 변해갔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옮겨진 그녀는 중환자실로 직행했고 의료진들조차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정상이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상태가 나빠질 이유가 없었어요. 의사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말처럼 혜은이 씨는 최근 건강검진에서도 무척 양호한 상태였고 특별한 지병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녀는 나이에 비해 활동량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매주 전국을 돌며 콘서트를 열고 방송 출연은 물론 후배 가수들의 무대에도 응원차 함께하곤 했습니다. 때론 하루에 세 곳을 이동하며 무대를 소화할 때도 있었고 피곤한 기색 하나 없이 팬들과 눈을 맞추며 미소 짓던 그녀의 모습은 모두의 기억 속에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열정이 어쩌면 그녀의 몸에는 버거운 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뿜어낸 마지막 에너지가 사실은 그녀의 몸에 남은 모든 힘이었을지도요. 언니는 항상 그랬어요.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았어요.
가까운 동료 가수가 기자들에게 조심스레 털어놓았습니다. 무대에서 쓰러질까봐 걱정된다고 하면 내가 쓰러지면 그게 내 마지막 무대겠지 하면서 웃었어요. 그 웃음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녀는 그렇게 마지막까지 무대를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에게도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 했고 언제나 팬들 앞에서는 혜은이로 남고자 했던 사람. 누군가는 그녀를 가요계의 어머니라 불렀고 또 다른 이는 그녀를 무대 위의 빛이라 말했습니다. 이번 소식이 전해진 이후 병원 앞은 조용한 슬픔이 감돌고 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조용히 병원 앞을 찾았고 그녀의 노래가 담긴 작은 스피커를 들고 와 노래를 틀며 조용히 고개를 숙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딸은 병실 앞에서 눈물을 흘렸고 의료진은 우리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의료진이 병실에 들어섰을 때 혜은이 씨는 눈을 감은 채로도 미소를 머금고 있었다고 합니다. 마치 아직도 무대의 조명을 느끼는 듯 관객들의 박수 소리를 듣고 있는 듯한 표정으로 마지막까지도 노래를 놓지 않으려 했어요. 산소 흡기 옆에서도 가사를 중얼거렸습니다. 의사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떨궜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녀의 입원 이후 밝혀지지 않았던 몇 가지 이야기들이 하나둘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가족, 그녀의 마지막 무대에서 했던 말들, 그리고 그녀가 남기고자 했던 단 하나의 부탁. 도대체 그날 그녀의 몸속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녀가 마지막으로 바라보던 그 무대 위의 조명은 도대체 무엇을 비추고 있었던 걸까요? 천구백칠십오 년 어느 봄날 한 장의 음반이 조용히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제목은 고운 노래 모음집. 그 안에 실린 한 곡, 당신은 모르실 거야는 마치 누군가의 마음 깊숙한 상처를 조용히 건드리는 듯한 멜로디와 목소리로 라디오를 타고 사람들의 가슴속으로 스며들었다. 이 노래를 부른 이의 이름은 혜은이. 그저 새로운 신인 가수 중 하나일 거라 여겼던 대중의 예상은 얼마 지나지 않아 완전히 빗나가게 된다. 이듬해부터 당신은 모르실 거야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전국의 다방, 거리, 버스 안에서 연신 흘러나왔다.
혜은이의 목소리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사람들의 위로가 되었고 그녀의 이름은 단숨에 전국구 스타로 떠오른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한 곡이 침체되어 있던 한국 가요계를 일으켜 세우는 도화선이 되었다는 사실이었다. 당시 대마초 파동 등으로 연예계는 깊은 어둠 속에 빠져 있었고 가요계 역시 활기를 잃어가던 시기였다. 그런 가운데 등장한 혜은이는 마치 무너진 무대 위에 홀로 선 빛처럼 찬란했고 그녀를 둘러싼 열기는 곧 혜은이 신드롬이라 불릴 만큼 거셌다. 이후 그녀는 진짜 진짜 좋아해, 띠띠빵빵, 당신만을 사랑해, 감수광, 제삼 한강교, 새벽비 등을 연이어 히트시키며 명실상부 천칠십 년대 최고의 인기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특히 작곡가 길옥윤과의 음악적 케미스트리는 시대를 초월한 명곡들을 탄생시켰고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반을 넘어 국민가요라 불릴 만큼 널리 퍼졌다. 당시 가수들의 인기 척도였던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에서 천구백칠십칠 년과 천구백칠십구 년 두 번이나 가수왕에 오른 그녀의 명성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이었다. 아이돌이라는 개념이 없던 시대, 혜은이는 그 자체로 스타였고 당신은 모르실 거야를 따라 부르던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는 그녀의 이름이 늘 함께 있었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고요한 파도가 다가오기 시작했다. 천구백팔십일 년 잊게 해주세요로 활동하던 중 오랜 시간 함께했던 길옥윤 작곡가와 매니저 사이에 갈등이 생기면서 혜은이는 깊은 고민에 빠진다. 음악 외적인 문제들이 그녀의 내면을 흔들었고 결국 혜은이는 가수로서의 활동을 잠시 멈추고 혜은이 부티크를 운영하며 짧은 공백기를 가진다. 단 한 해였지만 이 공백은 대중에게 그녀의 부재를 절실히 느끼게 만들었다. 천구백팔십이 년 주요 시상식 후보에서도 그녀의 이름이 빠지게 된 것은 그 공백이 얼마나 컸는지를 말해주는 방증이기도 했다. 하지만 혜은이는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다. 천구백팔십삼 년 그녀는 새로운 작곡가와 함께한 곡 독백을 들고 무대에 섰고 이 노래는 예상 외의 대히트를 기록하게 된다. 기도하는 꺄이라는 가사 일부가 당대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어처럼 퍼졌고 그 환호성은 그야말로 사회현상이라 불릴 만큼 강렬했다. 조용필의 비련이 골든컵을 눈앞에 두고 있던 시기, 혜은이의 독백은 가요톱 텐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골든컵을 수상했고 이는 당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비련의 행진을 막은 단 하나의 노래, 그것이 바로 독백이었다. 이 곡은 혜은이라는 이름을 다시금 시대의 중심으로 끌어올렸고 이후 작은 숙녀를 통해 연속 히트를 이어가며 그녀는 천구백팔십삼 년을 제이의 전성기로 만들어냈다. 그해 십 대 가수와 여자 가수 부문 후보로 다시금 이름을 올린 그녀는 잠시 멈춘다 해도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강인한 의지를 무대로 증명해낸 셈이었다. 그러나 그녀의 인생은 늘 음악처럼 아름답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다. 천구백팔십사 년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업가와의 속도 위반 결혼은 당시 사회적 관심을 한몸에 받았고 이미 오 개월 된 딸을 임신한 상태였던 그 결혼은 화제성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을 안겨주었다. 결국 이 결혼은 성격 차이로 사 년 만에 이혼으로 마무리되었고 어린 딸은 아버지 품으로 돌아갔다. 그 후 혜은이는 배우 김동현과 재혼하게 되지만 그의 집안의 반대는 만만치 않았다. 김동현은 초혼이었고 혜은이는 이미 한 번의 결혼을 경험한 이혼녀였기에 그 사랑은 사회의 시선과 가족의 벽을 넘어야 하는 힘든 싸움이었다. 하지만 김동현의 적극적인 구애는 결국 혜은이의 마음을 움직였고 천구백구십 년 두 사람은 결혼에 골인하게 된다. 그 사랑의 결실로 아들 하나를 두었지만 결혼 생활은 곧 그녀에게 또 다른 시련으로 다가왔다. 김동현의 반복되는 사업 실패, 보증 서는 일들, 그리고 사기 사건. 혜은이는 자신이 평생 일궈온 모든 것을 잃어야만 했다. 서울 중심부에 소유하고 있던 다섯 채의 오십 평대 아파트가 한순간에 날아갔고 어머니와 작은아버지의 집까지 팔아야 했던 절박한 현실 속에서 그녀는 다시 무대에 서야만 했다. 빚이 이백억 가까이 불어났던 그 시기, 그녀는 말없이 노래했다. 웃었다. 그리고 아무 일 없던 듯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었다. 세상은 그런 그녀를 다시 바라보게 되었다. 상처를 안고도 노래할 수 있는 사람, 쓰러지지 않는 사람. 그녀의 노래는 어느새 위로가 되었고, 희망이 되었고, 어떤 이에게는 살아갈 힘이 되었다. 그리고 그녀의 무대를 보기 위해 한 달을 방송국 앞에서 기다렸다는 익산의 소녀 팬.
그 팬의 이야기는 이천삼 년 엠비씨 타임머신에서 혜은이 언니 사랑해요라는 제목으로 다시 소개되었고, 제작진의 질문에 혜은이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기억나요. 그 아이의 눈빛이 아직도 생각나요. 나를 정말 간절히 찾던 그 눈빛. 그녀의 인생은 수많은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었지만 그 곡선마다 숨결이 있었고 진심이 있었고 아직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 살아 숨 쉬고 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이 조용히 그녀를 따라 흘러가고 있다.